12대 충청북도의회의 2차 본회의가 오늘 열렸습니다. 두 번째 도정 질문과 함께 각종 지역 현안에 대한 대책 요구가 이어졌지만 다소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보도에 이유진 기자입니다.
12대 도의회의 도정 질문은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사업에 집중됐습니다. 충북에 손꼽을 만한 관광지가 적다며 레이크파크 르네상스가 어떤 사업인지, 또 관광객이나 인구 증가에 어떤 효과가 기대되는지 물었습니다.
있는 저수지, 호수 위를 차경으로 연결하고 귀농귀촌으로 연결하고 출산율을 높이는 그런 쪽으로, 또 스마트팜이나 또는 귀촌 하우스를 만드는 문제나 이런 것들과 연결해서도.
또 댐 주변 지역 규제를 풀고 개발 여건을 정부가 지원하도록 하는 충북지원 특별법 통과를 위한 질의도 이어졌습니다. 김 지사는 우선 대규모 댐으로 규제 피해를 보는 다른 자치단체와 연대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김진태 도지사와 통화를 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공조하고 같이 싸우기로 결정했다 하는 그런 말씀.
이어진 5분 발언에서 도의원들은 군 전투비행장으로 인한 소음과 개발 규제 문제와 국립경찰병원 분원 유치를 위한 행정적 지원을 주문했습니다. 또 택시요금 인상 등 시급한 현안에 적극적으로 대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광역시를 제외한다면 충북의 택시기사 감소율은 전국 1위입니다. 생계의 위협을 느껴 이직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15일 날선 비판과 대안을 촉구했던 첫 번째 도정 질문에 비해 다소 느슨하게 진행된 두 번째 도정 질문. 때문에 도의회 내부에서조차 정책 검증보다 도정 홍보에 가까웠다는 비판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